건진법사집에서 발견된 관봉권 띠지 분실 의혹과 관련해 당시 검찰 지휘부와 수사관들의 증언이 묘하게 엇갈리고 있습니다. 오늘 국회 청문회에 출석한 당시 서울 남부지검 지휘부는 증거인멸 지시를 한 적이 없고 수사관의 실수라고 주장한 반면 수사관들은 검찰 보고서에 나와 있는 것과 달리 띠지 등을 훼손하지 말라는 말을 저희는 들은 적이 없다거나 기억이 나지 않는다고 말했는데요. 청문회에선 검찰의 증거인멸과 꼬리 자르기란 지적이 쏟아졌습니다. 이혜리 기자입니다.
건진법사 전성배 씨를 수사하던 서울 남부지검이 지난해 십이월 전 씨의 집에서 찾은 오천만 원어치 관봉권. 압수 당시 돈은 띠지에 묶여 비닐로 포장돼 있었고 돈 출처를 추적할 정보가 담긴 스티커가 붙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검찰이 띠지와 스티커를 모두 분실했고 감찰도 진행되지 않은 사실이 뒤늦게 드러났습니다. 오늘 열린 검찰 개혁 입법 청문회에서 더불어민주당은 수사 은폐 의혹을 재차 제기했습니다.
이 관봉권 띠지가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삼 일, 다시 말해 윤석열 정권 출범 초기에 나온 것인데 이천십팔 년 사건 수사하다 갑자기 이천이십이 년 튀어나오니까 어떻게든 빨리 덮어야 되는 거 아닌가.
하지만 증인으로 출석한 당시 남부지검 지휘부는 의혹을 전면 부인했습니다.
하였으나 나머지 삼 인은 불출석 사유서를 제출하지.
당시 최재현 검사가 증거인멸 지시를 했다고 생각하십니까?
전, 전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없다고 생각하죠?
압수수색 넉 달이 지난 사월, 직원이 현금을 세다 띠지와 스티커를 분실했다는 사실을 보고받았고 경위를 확인해 대검에 보고도 했다는 겁니다.
띠지가 훼손된 것으로 보인다.
감찰은 이목이 집중된 사건을 수사하던 수사팀의 사기 등을 고려해 미뤘을 뿐이라는 입장입니다. 당시 검찰총장은 심우정 전 총장이었고 남부지검장은 신흥석 전 검사장이었습니다.
대검의 관봉권 폐기 상황을 보고했다는 거 하나, 그다음에 수사에 집중하자라는 내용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네, 그러니까 조직적으로 덮자 이 얘기를 하고 계신 겁니다.
당시 관봉권을 센 걸로 지목된 압수물 보관 담당 수사관은 한 달에 천 건의 압수물이 들어온다며 원형을 보존하라는 지시까지는 기억나지만 관봉권도 띠지 분실 경위도 전혀 기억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움직이는 거는 나오셔야 됩니다. 마이크 잡기에 있어서 지금 자리는 편하신 것 같아요.
지금 시간이 많이 지나서 저게 띠지가 둘러싸여서 왔는지도 기억이 잘 나지 않습니다.
어떤 보고서 내용에는 띠지와 관봉을 훼손하지 말라고 수사팀에서 얘기를 했다고 세 번이나 얘기를 했다고 적혀 있었는데 저희는 그런 말을 들은 바가 없었습니다.
네, 네.
지휘부 중 한 명인 신흥석 전 지검장은 오늘 청문회에 보이지 않았는데 법사위에서 주소 불명이라며 출석 요구서를 전달하지 못해 출석 의사가 있었는데도 출석하지 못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대검이 지난달 이십이일 남부지검 수사관들의 사무실과 자택을 압수수색하는 등 관봉권 띠지 분실 사건은 현재 정식 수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검사와 수사관이 왜 그러십니까?
대한민국 국민은 여러분이 가장 뛰어난 사람인 줄 알았는데 오늘 보니까 그렇지가 않은 거야. 이 글씨 쓴 답안지 남들 다 폐기해 비웃 씌웠더라. 띄워봐 주세요. 저기 글 쓴 사람 누구예요?
제가 썼습니다.
누구예요?
제가 썼습니다.
무슨 말이에요 저거는? 지금 오늘 나와서 무슨 자세로 나온 거예요? 국회의원들이 비읍 시옷이야?
어제 그냥 혼자 연습하다가 적은 겁니다.
거짓말을 거짓말을 그렇게 해대고 있어. 김정민!
네.
뭐 하는 거예요 지금? 남들 다 폐기해 비웃 씌웠더라. 그러면 관봉에 띠지 누가 폐기한 거예요? 김정민이 폐기한 거잖아. 지금 저렇게 써 있잖아요. 남들 다 폐기해 비읍 씌웠더라.
본인이 했던
본인이 폐기했다는 얘기 아니에요. 남들 다 폐기하듯이 나도 폐기한 거야 이렇게 써 있는 거 아니에요.
이게 증거지. 메모가.
자신이 쓴 거에 다 들어있는 얘기 아니에요. 그러면 스스로 폐기한 거죠?
네, 제가 폐기했는지는 기억나지 않습니다.
이 답안지에 기억나지 않습니다 라고 써놨어요. 위증에 위증에 가중처벌에. 도대체 어디서 배운 거죠? 에? 폐기를 물으면 나 몰라. 책임을 물으면 수사 중. 자, 그러면 물어볼게요. 이 세는 동안, 그 돈을 세는 동안 지문이 있을 거예요. 뭐라고 대답할 거예요? 장갑 끼고 셌다고 대답할 거죠?
아, 장,
이 자료에 써 있습니다. 띄워줄 수 있습니까? 저게 김정민이 지금 들고 있는 답안지에 들어있는 내용이에요.
저건,
지문 감식한다고 하였을 때도 장갑을 낀 채로 개수.
저건 다른 사건 관련된 겁니다.
이 사람아,
아니, 저거는 개수를 물어보셨,
지문 감식한다고 하였을 때 장갑을 낀 채로 개수한다. 그래서 지문 감식이 아니다 라고 답했다고 써 있었던 거 아니에요? 자, 이렇게 자신이 만든 자신의 답안지와 문건에 자신을 올가맬 수 있는 증거가 다 나왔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증거를 인멸하고자 하고 위증하고자 하고 전체 수사를 흐리고자 하고 저 돈이 윤석열 김건희에게서 나온 돈인지 국정원이 김건희에게 갖다 준 일억 육천만 원에서 나온 돈인지 아니면 어디에서 나온 돈인지 이 돈을 수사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저들에 의해서 수사가 은폐되고 조작되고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여기서 알려주면서 남경민 수사관 억울하면 억울한 걸 솔직하게 이야기를 해야 그게 해결되는데 여기 와서까지 위증하면 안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검사 두 분 그리고 다른 검사들 이것을 왜 안에서 해결하지 않고 이 자리까지 가지고 오겠는지 대한민국의 검사 두 사람에게 묻고 책임을 꼭 묻도록 하겠습니다.
건진법사 관봉권 띠지 분실 사건과 관련해서 증인 청문회가 있었어요.
음.
그래서 증인 두 명이 나왔는데 이 사람들이 건진법사의 관봉권에 손댄 사람들이에요.
음. 네네.
음.
음. 그래서 이거 어떻게 했냐라는 어떤 질의가 오가는 과정에서 야, 메모가 등장을 합니다.
네. 네.
메모가 등장하는데 저희가 지금 보여드리는 메모거든요.
음.
네.
저 메모는 검찰 수사관들이 지들끼리 합의하에 만든 각자가 갖고 있는 시나리오예요.
네. 네. 시나리오. 모범 답안.
네, 모범 답안을 각자 그냥 서로 합의하에 만들어 온 거예요.
네. 예, 예, 예.
음, 미리 짜고 왔다는 거지.
예.
네, 미리 짜고 온 건데 저기 위에 보시면 폐기, 나 몰라.
예. 예. 예.
왜 폐기했냐는 질문이 들어오면 나를, 나는 모른다라고 답변하는 거고, 책임을 물어보면 책임은 누구에게 있냐 물어보면 아 그건 수사 중인 사안이니까 답변할 수 없다라는 식으로 답변을 하려고 했던 거예요.
음.
그래서 일, 이, 삼 번 뭐 기억, 천, 기억에 대한 숫자가 천 건이잖아요.
예.
너무나 많은 건, 건이 있어서 기억을 못하겠다 이런 답변이고, 일, 이, 삼 번은 이제 모범 답안이에요.
예. 예.
근데 그 밑에 보시면은요,
예. 예.
폐기에 대한 부분 있죠. 그 밑에, 밑에, 밑에 부분이 보면
네.
띠지 폐기에 대해서는 남들 다 폐기해 병신들아라고 써 있어요.
네. 아, 진짜.
남들 다 폐기해 병신들아라고 써 있는데 저거를 지네가 갖고 온 문건에다가 이렇게 메모를 한 거예요.
아. 예. 네.
저 위에 메모한 걸 찍혔어 또 심지어.
예.
얘네들은 국회 청문회를 처음 와보니까 이런 거를 찍힐 거라고 상상도 못한 거야.
네. 아.
아, 저걸 확대한 거네, 그죠?
그지 그지 확대한 거예요.
그렇죠. 되게 확대한 거네. 어.
야, 진짜. 이거 아.
우리나라 국회의원들 스마트폰 하다 걸리고 문건에 메모하다 걸리고
네. 네.
음.
수첩 보다 걸리고 한 거를 얘는, 얘는 몰랐던 거야.
음. 근데 처음 와보니까.
네.
근데 와가지고 지들 문건을 뒤에서 찍거나 어딘가 찍었을 거라고 클로즈업 할 거라고 몰랐던 거지.
네.
남들 다 폐기해 병신들아.
야, 진짜 화가 나네, 나 진짜.
아, 아 죄송합니다. 아, 아, 근데, 아 비읍시읒들아.
네? 네.
죄송해요.
네.
비읍시읒이 뭐겠어? 그러면 남들 다 폐기해 보수들아야?
네.
그거 아니잖아.
아니, 보수 앞에서 보수라고 하시.
죄송합니다. 남들
아니야, 남들은 다 폐기의 법사들아 아니야?
아, 법사.
뭐 그런 거지.
법사.
법사들아.
근데 아까 이제 저런 식으로 써왔다라는 건데, 아니
네.
국회를 대하는 태도는 이거 진짜 이 오만함을 어떻게 해야 될지 전 저거 보고 나서 <gasps> 얘들이 미쳤구나. 이게 어느 자리라고 여기 와가지고 저런 메모를 했을까. 음. 아니 굉장히 그 어, 태도도 굉장히 뭐랄까 국회의원들 앞에서 벌벌 기는 모습은 보여줬지만 답, 답변 자체는 다 준비해온 답변이었거든요.
네. 생쇼. 예. 예. 속으로는 비읍시 하고 있었던 거야.
이게 전형적인 개 사과에 버금가는 개 답변 아닌가요?
예. 그러니까 그 모 변호사가 저 자리에서 시원하게 한마디 해주시더라고요.
네.
수사관 쟤네들이 누가 지금 제일 무서울까요?
음.
예? 그러니까 검찰일 겁니다. 왜? 검찰이 여기에 대해서 수사하고 기소할 것이고 나중에 구형할 것이니까 지금 쟤네들이 거, 지금 무서워하는 거는 당시 국회의원들이 아니야.
음. 음. 음.
국민들이 아니야.
음.
검사들인 거야.
잘못 얘기했다가 자기들이 수사받을까봐.
예. 예. 그래서 쉽게 말해서 쟤네들하고 지금 대화 상대 불, 구제 불능이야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데 오히려 속이 다 시원하더라고요.
네. 네네네.
그래서 김용민 소위원장이 저 녀석들은 이제 특별법으로 해가지고 다시 이 내란
네.
음.
특검으로 엮어가지고 거기서 특검팀에서 이것을 수사하고 기소하고 재판받고 공소유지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
예.
하고 자신들이 얼마나 멍청한 짓을 했는지에 대해서 뼈저리게 느끼게 해줘야 됩니다.
아.
정말로.
아, 근데 진짜 충격적이지 않아요? 아니, 그러니까 막 지금 여러분들이 남들 다 폐기에 이 보석들아!
음. 음.
네. 벗었다. 벗어도 너무 귀엽잖아.
그러니까 아니, 지금 댓글을, 음.
법사들아.
댓글을 그렇게 막 써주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보석들이라는 분도 있어. 보석들.
어, 남들 다 폐기에 이 보석들아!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예, 비읍시에 되는 건 다 말씀해 주시는데요. 아, 근데 우리 신인규 변호사님.
네.
음.
벗, 벗삼?
아, 근데 이게 저는 아까도 우리가 쉬는 시간 잠깐 얘기했지만 이 검찰 수사관들의 무도함을 보고 나니까 아니 우리가 검찰 개혁 얘기 아무리 건설적으로 하면 뭐합니까?
네. 음.
이런 작자들 때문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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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이 검찰 개혁에 대한 부분보다는 아 검찰은 역시 폐, 폐쇄해야 돼 이런 쪽으로 흘러갈 것 같아 좀 걱정이네요.
음. 음. 아니 근데 오늘 저 수사관들이죠. 저 사람들이 이제 검사가 아니고 이제
네네.
네.
검찰 수사관들인데 연차가 굉장히 낮아요.
네.
네.
그러니까 얼마 들어온 지 안 된 사람들인데 이제 국회에 와서 저런 모습을 보이면 열받죠.
이천십구 년에 한 명 들어왔고, 음.
열받고 이거는 뭐 참 국민들의 분노를 자아낼 수밖에 없는 그런 장면인 것이고 저자들이 저 정도 수준밖에 안 되기 때문에 아마 이제 이건 추측인데 상부에서 지시가 내려왔을 때 거기에 응했던 사람들인 거고, 그러니까 공범인 거죠, 사실상.
네네네. 예. 예. 예, 예.
공범 혐의가 있는 거고, 그러니까 앞으로 저 사람들은 국회에서 보인 저 태도와는 무관하게 앞으로 이제 처벌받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음. 음.
그럼 이거 수사를 어떻게 회피하겠습니까? 이미 다 드러난 사안들에 대해서.
음.
오늘 뭐 사실은 진술도 맞춰온 거와 같은 저런 식의 그 이해하기 어려운 태도들을 보이기 때문에 전 그 부분에 대해서는 국민들께서 당연히 이거는 뭐 분노의 그 여러 가지 그 질책들을 당연히 하셔야 되는 거고, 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국 우리가 인적 청산의 문제, 근데 이거를 갖다가 예를 들면 이렇게 하실 수도 있어요.
네. 네. 음, 음. 네.
야, 수사관 오늘 두 명 보니까
음.
음.
수사관이 한 육천 명 되거든요.
네.
검사관 이천오백 명 정도 되고 행정공무원이 삼천 명 정도 있어요.
예.
그러니까 저 두 명의 수사관을 보고 야, 오천 명의 수사관 다 똑같을 거야 라고 주장을 하면서 이걸 또 제도개혁으로 불을 붙이려고 하는 움직임이 분명히 있을 수 있다.
음.
음.
네.
저는 그런 흐름에 대해 가지고는 이거는 건설적인 대화가 될 수가 없고,
차단. 음.
아, 따로 봐야 된다는 말씀이시죠?
아, 당연하죠. 아까 제가 주진우가 최강욱 의원 고발한다 할 때 그거 따로 봐야 된다 그랬잖아요.
음.
넌 수사나 잘 받아.
음. 음.
음.
제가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음.
네.
이것도 저 수사관 두 명은 남부지검에서 아주 부정한 일에 연루된 정말 혼나야 마땅한, 그 처벌을 받아야 마땅한 공무원 둘이가 오늘 나온 겁니다.
음. 음.
그리고 국회에 나와서 저런 진술을 맞춘 태도까지 나온 거기 때문에 저거는 저 개인들의 저거는 문제를 우리가 봐줄 거 없고 가장 엄, 엄마한 처벌을
음. 음. 네. 네. 네.
예.
해야 되는 것이고, 그것과 지금 제가 이야기하는 검찰개혁에 있어서의 그 제도를 어떻게 설계하느냐는
네.
음.
완전히 다른 평면의 얘기인데 아마 이 부분도 섞어서 얘기하시는 분들이 더 많이, 많이 계실 거예요. 근데 저는 그 부분 다 이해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두가 분노할 때 그래도 제도에 대한 이야기를 누군가는 저는 해야 된다고 봅니다.
음.
저는 그 역할을 하려고 합니다.
예.
우리가 내란 때 이런 얘기가 있었어요.
음.
제안들이 쉽게 말해서 어, 소극적이라도 저항을 했다.
예.
불법적인 지시에 대해서 저항을 한 사람들은 반드시 찾아내서 상을 줘야 되고, 또 계엄과 관련해 가지고 가담했던 자들은 모두 찾아내서 처벌을 해야 된다.
음. 예.
신상필벌이 확실해야 된다. 그 이유가 뭐냐면 저렇게 수사관 두 명이 나와가지고 국회에 나와서 저렇게 위증을 하고 거짓말을 했잖아요.
예. 음. 음.
잘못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저런 사람들이 정상적인 공직생활을 이어가고 혹여라도 승진하고 승승장구한다고 하면 다른 수사관 말씀하신 그 육천 명도 똑같이 그렇게 하는
음. 예.
그러니까 일반화의 오류에 빠질 수밖에 없죠.
거거든요. 그렇죠. 하지만 저렇게 하면 끝내는 다 정의, 정의롭게 뭐가 밝혀지고 그러면은 거기에 맞게 처벌받게 된다는 것을 이 교훈을 세워줘야지 저런 사람들이 안 나타나는 거예요.
음. 예. 음. 음.
그러니까 오죽하면 장경태 의원이 그 김모 수사관한테 얘기하잖아요. 아니 본인 받, 이거 받은 적 없잖아요. 비닐, 비닐봉투로 된 거 받은 적 없잖아요. 그렇게 얘기하면 본인은 아무 문제 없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누군가가 수사관이든 검사든 이미 증거 인멸해서 준 거 아니에요. 이렇게 얘기를 해도 말을 못해요. 이 수사관이. 그러니까 제가 볼 땐 뭔가 있는 거예요. 아니 많은 사람이 다 아시겠습니다만 내가 범죄가 없다고 얘기하는 게 상식적인 거지. 내가 범죄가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다고 말하는 건 말이 안 되는 건데 저는 그 정도 상황이라면 저는 이건 강압에 의해서 증거인멸에 대한 공범 관계를 만들어버렸다는 측면에선 이거 진짜 개떡 같은 예를 들면 조직인 거죠.
그러니까.
진짜 이 조직은.
네, 맞습니다. 예.
국, 예, 말씀하십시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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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사님이랑 대표님 두 분 김건희 특검에 <laughs> 추천하고 싶어요.
예.
아니, 아니, 아니.
이게 그러니까 국회에서 오늘 증언함 듣고 야 이들의 조직이 이런 수준이구나라는 비판, 감정의 표현 뭐 이런 거 뛰어넘어야 돼요. 지금 이, 이런 걸 보면 국가가 썩어도 얼마나 썩었어요. 마음을 먹으면 이렇게 할 수 있다고 이거를 지금 우리가 케이스로 그리고 이런 사례를 남겨놓는다는 것이 용납이 됩니까? 특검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또는 국회에서 이 문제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이제 이 정도 나왔는데 야 이 사람들은 뭐 하위직 공무원으로서 위에서 시킨 대로 움직였을 뿐이지 어쩔 수 없다. 이렇게 가면 나라는 절대로 정상적으로 돌아갈 수가 없다.
네.
어떤 식으로든 이 문제에 대해서는 집중적으로 연구를 해서 다른 방도를 찾아야 한다고 저는 봅니다.
어쨌든 오늘 제가 충격적이었던 거는 자기네들이 자, 적어놓은 그 프린트해온 인쇄물, 그 띠지 관련해가지고 수사관들이 이제 보고서 읽다가 걸렸던 그건데요.
예.
거길 보게 되면 일 번 띠지 폐기, 여기에 대해서 기억이 나지 않는다라고 대답해. 그다음에 고의가 없다고 대답해. 이제 이건 이제 자기네가 이렇게 써놓은 거죠. 그다음에 지시부재. 지시부재. 이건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나한테 아무도 그렇게 말하라고 시킨 적은 없어. 이제 이런 걸 얘기하는 것 같아요. 특히 관봉권이라는 사실, 띠지의 중요성, 개수 뭐 이런 얘기 사실은 별도 지시 없으면 우리는 피의자 주, 이, 이 띠지의 중요성을 인식할 수 없고 잘 몰랐다 이런 식으로 쓰라고 지금 화면에 나오고 있죠. 게다가 두 번째, 기억과 인지의 문제라고 변명해라. 하루에 내가 수십 건에서 백 건 정도를 접수하고 다양한 압수물이 있고 다양한 포장 상태를 유지하기 때문에 잘 모른다. 평범한 사건 중 하나여서 특별히 기억이 나지 않는다. 특별한 지시가 있었다면 반드시 기억했을 것이다. 이렇게 대답하라고 아예 그냥 정답을 적어갖고 왔다는 거고요. 거기다가 본인들이 여기다 적은 거. 어, 폐기, 남들 다 폐기해. 비읍 시읒더라. 이렇게 쓴 거. 아, 나는 진짜 이게 이 젊은 수사관들이 이렇게 해서 뭘 하겠다는 건지 향후에 난 너무 걱정돼요.
예, 그리고 또 이 사람들이 또 이게 사실이 아닌지 모르겠어요.
네.
뭐라 그러냐면 이거 본인이 작성했으니까 물어보잖아요.
네, 네.
그랬더니 자기가 작성했고 그 사람도 자기가 작성해서 둘이 일요일 날 집에서 만나서 얘기했다는 거잖아요.
얘기했다는 거죠? 어, 참네요.
아니 근데 말씀하신 그 내용이 들어갔다고 얘기하면 이 사람들 둘이서 이렇게 은폐해야 될 이유가 뭐가 있는 거예요? 아, 본인들이 저거 아무런 문제, 자, 그 저 범죄 행위에 대해서 본인은 관여한 게 없다고 얘기하면 자기들이 그걸 적어서 일요일 날 그거 같이 만나서 이 얘기를 해야 될 하등 이유가 뭐가 있냐고요.
그러니까. 그럼요.
전혀 말이 안 되는 얘기들을 하고 있는데 문제는 이렇게 얘기하면 문제가 없다라고 최종적 판단을 한 거잖아요. 그 내부에서 기억이 안 난다라고 하는 그냥 전가의 보도 같은 얘기만 하면 된다. 어, 이게 제가 미친 짓이죠, 이런 얘기들은 진짜.
아니 근데 우리 피디가 너무 착한 것 같은데요. 저기 저 밑에 다 자막, 자막이라 그러잖아요. <laughs> 수사관들 예상 답변으로 남들 다 폐기 엑스엑스더라 적어.
친절하게.
이거 뭐예요?
비읍, 시읒, 비읍, 시읒.
비읍 시읒이라고 썼어야지. <laughs> 응, 우리 피디님도 너무 착해요. 자, 어쨌든 중요한 거 도의적 책임은 공감하나 개인적인 책임은 없다고 하자.
지시체계가 부실하고 규정이 애매하다고 하자. 당시 관봉권이라는 단어는 들은 적도 없다고 하자. 아니 관봉권이란 말을 왜 드, 들은 적이 없다는 말이 어떻게 나와요? 우리가 그때 얼마나 기사에도 나오고 보도에도 나오고 그랬지 않습니까?
저 살면서 관봉권이라는 거 이번에 처음 들어가거든요.
<laughs> 아, 그렇죠. 관봉권이라는 얘기 듣는 사람 별로 마, 마, 아는 사람 잘 없죠, 실제로는.
일, 예. 아, 일반인들 중에서 너 이번에 관봉권 어떻게 생각하냐 얘기해볼 거리, 거리가 없잖아요.
네. 그러면 이분들이 쓴 게 맞다는 뜻일까요?
그러니까 관봉권에 대해서 그만큼 특수한 건데 기억이 나지 않는다고 일관을 하잖아요.
네. 아, 특수한 건데. 그치.
저는 관봉권 받으면 평생 기억할 것 같아요.
예.
자랑스럽게.
그렇죠.
그래서 기억에 나는 진짜 좋은 방법이 있는데
오늘님께서 중요하게 말했습니다. 맞아요. 궁금한 거는요. 왜 저 수사관들이 자기네들이 다 안고 가려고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요.
근데 나는 알아요.
왜요?
이게 물론 이제 검사하고 이 수사관들하고는 사실 직급 체계가 달라가지고 서로 좀 다르긴 하지만 아마도 그 자기네들의 상사나 이렇게 내부적으로 이 좀 얘기하는 바가 있었을 것이고 향후에 공무원 생활도 잘하려면 좀 안전하게 가자 이런 얘기 하지 않았을까 생각 좀 듭니다.
아, 밀접한 관계라고 봐야 돼요?
음, 어, 그럼요.
아, 근데 이게, 근데 그, 그 말이 사실이라면 더 무서운 거죠. 아, 우리가 공모하면 범죄에서 처벌받지 않아. 그러니까 처벌받지 않는다라는 게 전제가 안 되면 이게 성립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지들끼리 작정만 하면 우리는 나쁜 짓을 해도 처벌을 받지 않는다라고 하는 나름대로의 공감대가 있고 그걸 믿으니까 저런 행위를 한다는 거잖아요. 이건 더 안 좋은 거지, 진짜.
맞습니다. 네.
자, 국회에서 이렇게 이제 따져보는 거 있고 법무부에서 지금 이걸 어떻게 할 거냐. 대검 지시할 수 있잖아요. 이게 지금 이제 정성호 법무장관이 좀 역할을 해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 게 이게 국민들이 지금까지 검사가 했던 행태하고 수사관들이 이렇게 나와서 하는 행태에 대한 절망감은 아, 완전 달라요.
체감이 달라요.
근데 이게 뭐야 이게 지금 정말로 이 사람들이 이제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거 적극적으로 조치해야 된다. 저는 오히려 정성호 법무장관이 법무부 장관으로서 뭘 하기 전에 이재명 정부를 출범시킨 이유가 뭐예요? 상식으로 돌아가자, 정의를 바로 세우자, 공평과 형평 뭐 이런 거 아닌가요?
네.
이거 한번 보세요. 이게 이게 나라가 그리고 뭐 검찰 개혁과 관련돼서 해체를 하는데 기능적으로 어디에 두느냐 마느냐 하는 것도 논쟁이 있고 거기도 우리가 법적 감정이 좀 실려서 가는 것도 한편으로 이해하지만 이거 해체, 해체 안 시키면 진짜 안 될 집단이다 라는 생각이 오늘 수사관을 보면서 더 많이 드는 게 이게 뭐냐고 나라를 이게 집단적으로 다 나서가지고 미친 자들도 아니고 이런 생각이 정말 듭니다.
맞습니다. 네.
진짜 열 안 받아요. 이건 검사들이 이렇게 행패 부리는 것보다 더 막 내가 열이 내려나는 게.
아, 저는 저는 너무 열받아요. 저도. 저는 그리고 좀 실망스러워요. 솔직히 말하면. 뭐 열받는 건 두 번째 문제고 사실 이렇게까지 무책임하게 나올 줄 몰랐고요.
예.
심우정 검찰총장이 이 사건의 이 상황을 아, 사월 달에 알았다라고 하더라고요. 일월 달에 이 사건이 벌어졌고. 근데 아무도 그 체계에서 책임지는 사람이 없었다는 거. 그리고 본인들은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넘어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지금까지 우리를 속이고 기만해 왔다는 거. 그런데 오늘 국회 나와가지고 이 당사자들이 어, 너무 미안합니다만 뻔뻔한 태도로 어, 나는 몰라요. 몰라. 니네가 한번 뭐 확인해봐. 입증해봐. 이따위 태도로 나오는 거. 또 이동 검사가 증거인멸을 막 조직적으로 하고 있는데 그거를 우리가 뭐 어떻게 하기가 진짜 힘든 이 상황이 됐다는 건 너무 기가 차고 혈압이 오릅니다. 솔직히 말하면.
그러니까 이제 이번 정권에서는 이거 인정하면 다 죽으니까 혹시라도 문제가 되더라도 다음에 정권이 바뀌면 우리 다 살아 돌아올 수 있는 길이 있다.
네. 네. 네.
여기에 집단적으로 다 배팅을 하자 이런 거 아니에요. 그래서 집단적으로 배팅했으니까 확실하게 배팅의 결과를 지금 특검에서 정말로 실력으로 증명해서 누가 어떻게 했는지 발본색원의 자세로 저는 밝혀내야 한다고 봅니다.
그러면 싹 보따리로 싸가지고 한쪽에다 폐기시켜버려야죠.
서영교 민주당 의원 건진법사 수사 담당했던 이희동 부산고검 검사 전 서울남부지검 일 차장을 향해서 여러분은 수사를 축소하고 은폐하고 있습니다. 건진 사건을 수사하면서 어, 윤석열 대통령하고 통화하거나 뭐 만난 적 있습니까? 이렇게 물어봤는데 그런 적 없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본인들의 증거인멸과 관련된 혐의는 어, 전혀 사실 무근이라는 주장을 했습니다.
아, 그럼 어디로 갔냐고요, 그 띠지가.
몰라요, 나도.
그 띠지가 어디로 갔냐고요.
<laughs>
그, 그부터, 예.
사진과 영상이 어디 있냐고요. 제가 지금까지 수사관들한테 들어봤을 때 사진과 영상이 있을 텐데 그거 어디 갔냐고요. 그거는.
그 비닐도 소리 날 텐데.
띠지는 둘째치고 최초에 그걸 찍어 왔을 때 현장에 가서 압수물 할 때 압수물을 임의대로 자기가 박스에 넣을 수 있습니까? 거기에 제일 먼저 채정부터 하는데.
다 찍어.
대검찰청 감찰부에서는요, 띠지가 분실된 경위를 수사하고 있습니다. 분실 과정에 윗선의 개입이 있었던 것으로 사실은 파악을 하고 있는데 어쨌든 중요한 거 당시 검찰이 이에 대해서 검, 감찰을 진행하지 않은 것이 매우 이상한 일이었다라고 판단하고 있죠. 어, 그래서 대검에서는 에, 남김 수사관의 자택과 사무실을 압수수색했고 신 전 지검장, 남부지검장 퇴직했죠. 당시 수사를 지휘했던 만큼 이번에 아마 수사 대상에는 오를 것으로 지금 보입니다. 제발 좀 제대로 해주길 바라겠습니다.